우리 디바도 내 궁에 자폭 떨궜으면 좋겠다. 이러면은 좀 나이스!
와.
이거지! 잘 가고! 나이스! 잘 가고!
실버부터다.
실버큐 되게 많이 잡히네.
어때? 우리 아름답지?
뭐가 아름다워.
힐러진 봐. 아름다운 힐러진이야.
환상적인데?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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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정권 찌르기.
빠세.
정권 찌르기.
오, 나 여기까지 날라왔어. 대박. 완전 럭키 비키잖아.
돌진 박는다. 오, 나이스. 오, 끌려가면 안 되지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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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나이스. 디바 나왔다. 디바 나쁘지 않아요. 솜브라 보고 저렇게 갔는데? 잡아봐. 나 힐 가능? 네, thank you.
<laughs> 나는 아니지만 줬으면 됐지.
오케이.
어, 죽어간다.
아이고, 죽었다. 먹었으니까 됐어. 폭탄 조심. 오케이, 나이스. 여봐, 거기 자리에 있다. 아, 자리하래. 디바?
아이, 피할 데 없어.
잘했어, 잘했어.
피할 데 없는 김에, 피할 데 없는 김에. 더 걸렸다.
나 힐 돼? 되네?
나 더 걸려서 글로 못 갔어. 어, 먹나? 먹나?
먹었어, 먹었어.
나이스. 개꿀이네.
나 멀어요. 130m. 100m 달리기 중.
나 50m.
그래는 무시합니다. 오, 살려주세요. 아, 살았다.
빨리빨리 먹고 넘어갑시다. 밤겜 고.
이렇게. 자리야, 사방 빠졌다.
이 안쪽에 있다.
어, 알아. 나 이거 갈 거야. 안 되지.
엥?
어, 잘 때렸네?
<laughs> 준엽이가 진짜 초보다.
어, 녀비 초보야?
어떡하냐 저거. 어.
그래 하는 애?
어. 너무 다 들리게 심지어 그 점멸도 안 쓰고 뛰어가지고 폭탄을 던졌는데 내 폭탄 피하고서 모아쏘기를 쏘니까 피가 1 남는 거야.
어. <laughs> 음,
근데 역행을 안 쓰고 다시 걸어서 뒤돌아가다가 머리 터져서 죽었어. 짱구랑 짱아가 같이 있네. 남매인가?
그러네. 남매네.
커플은 아닐 거 아니야.
저기도 체리포 지킴이 있어. 체리포랑.
아, 체리포 지킴이.
저거는 커플이다.
저건 커플이네.
근데 짱구짱아도 약간 커플닉 아니야, 그러면? 남매이긴 한데.
짱구랑 짱아가 해? 그러면?
뭔 소리야. 전체 이용가라며, 방송이.
커플 닉네임이 아니지.
워딩이 왜 그러는데.
아니, 워딩이 아니라 뭐든 다 못하는 사이인데 짱구랑 짱아로 하면 그게 커플이 아니라 남매 닉네임이지.
참. 아니, 말을 오해 소지가 있게 하면 안 되지.
<laughs> 그래, 남의 남매 아이디에 왜 우리가 싸워?
싸우는 거 아닙니다.
<laughs> 싸운 거 아니에요. 저희가 얼마나 사이가 좋은데요.
나 뭐해? 딜러 두 명이니까 나 탱커 해야 되네.
똥도야.
아이고, 까비. 아, 메이가 벽 잘 치네. 상대 메이. 뭐했다 가자. 그죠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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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, 나와.
하야. 나왔는데 딴 사람이 못 나왔잖아. 자기 밴.
어, 도망쳐. 그냥 도망가, 여보야. 뒤로 빼. 아이고, 얼어버렸다.
아,
와, 궁 연계 좋은데?
그니까. 연계를 잘하네.
우리 디바도 내 궁에 자폭 떨궜으면 좋겠다. 공격 때문에 님들. 이러면은 좀, 나이스!
와,
이거지! 여기 2층 좀 먹자.
나 2층 올라왔어. 어, 2층에 솔져, 솔져, 솔져.
간다, 간다, 간다. 그래서 컷.
나이스야.
다시 2층 좀 먹을게요.
<laughs>
거기 있어봐. 내가 얼굴 내밀어줄게.
메이는 어차피 잘 돼서 상관없는데.
아, 나 떨어졌어. 미안. <laughs>
올라와, 내가 얼굴 내밀어줄게. 아, 나 떨어졌어.
어떻게 올라와 내가. <laughs> 여보야.
<laughs>
난 못 날아.
어. 아, 죽었다.
아, 메이가 궁을 잘 쓴다이. 응? 아니, 뭔 입고 또 저렇게 궁을 날려?
아, 돈 갖다 버렸네.
이게 우리 메이와 상대 메이의 차이야. 이게. 나 궁 있어. 또 준비됐어?
글쎄, 누가 준비가 됐지?
홀리 쉣. 아무도 안 묶였어요. 야, 묶였네. 와, 궁 또 돌아? 나이스! 나이스, 정크랫!
나이스야!
야, 이 정도면 우리 뭐, 그룹이야.
정크가 하나 해줬다.
그룹 보이스 하고 있어.
그니까 그룹인 줄 알겠어. 정크랫 반응 속도 뭐야, 너.
아니, 왜 자폭을 또 이렇게 써요?
아니, 생존궁으로 쓰지 왜 저걸 또 아무도 죽지 않는 궁을 또 저렇게.
아, 아니, 디바, 자폭, 왜 날려.
아, 진짜 쟤네. 아,
메이, 뻘궁 쓰고, 참, 까비. 아, 나 진짜, 왜 이렇게 급함. 그냥 추가 시간에 급할 필요 없는데, 그냥 추가 시간에 화물 위에 쓰면 되는 건데.
미안하다는데.
아, 참 아쉽네.
오리너구리 가자.
가자. 우리 너구리 출동.
살아가 오리너구리. 힐 밴 맞은 오리너구리.
이건 너무 아파요.
힐 밴 맞은.
들어가줘야지. P1인데? 나이스. 컷이야.
아야, 독 맞아버렸다. 위에 리퍼 있다.
컷이에요.
컷. 커트, 커트. 코드, 코드.
컷.
커트, 커트.
굳이 싸우지 말고 그 거점 먹자 얘들아. 소리 들었다 이 자식아. 완전 내 귀에 속삭이는데 ASMR인 줄? 2층 먹어야 되는데 2층 먹으러 갈게요. 여기 애들 많은데?
솔저, 독 먹은 솔저. 아,
응?
와. 나 한 5초 뒤에 합류할 듯.
나이스지. 어쩔 수 없지 뭐. 아, 피인데 못 잡았네. 아이고, 저기도 뺏겼. 왜 우리 전략 뺏기냐? 왜 우리 전략 뺏기냐? <laughs> 좋더라.
<laughs>
<laughs> 아, 없어? 힐러? 왜 안 들어와? 살려봐. 나 궁 있어요.
초월 빠졌다.
오케이.
근데 나도 1kill 먹어야 돼.
까비.
아, 못 때렸잖아. 나도 1kill 먹으려고 딱 총 들었는데.
응?
서로를 잘 챙겨야 합니다.
하하, 팟지 제조기래. 오리너구리 사랑받는다. 이게 바로 사랑받는 오리너구리야? 하하, 짱짱뷰.
5, 4, 3, 2.
오. 1인데, 나이스. 2명 컷. 오, 왜 이렇게 아파, 왜 이렇게 아파.
꽂아놓고 있는데 그래도 아프네.
이겼어?
아, 이겼다.
나이스야. Good.
끝, 끝.
이겼으니 구독해줘. 친구들.
<laughs>
아니야. 아, 엥? 이걸? <laughs> 저걸, 와, 아, 저네. 아, 좋았다, 그래. 파라가 나올 텐데, 무조건. 안 나왔네? 오, 조심. 떨어져, 이 자식아. 파라야?
살아나왔다.
오케이. 여기로 안 오네?
애들 이쪽으로 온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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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일인데. 나 힐 가능? Thank you.
나는 항상 힐 달아놓고 있는데.
다 죽어, 이 자식아. 오, 나이스. 케어 달달한데?
그래, 나 말고 다른 사람이 힐러 하니까 힐을 잘 받겠지.
아니, 구슬 맛있다고. Good, nice. 잘 가고, 나이스! 잘 가고. 파치잖아. 봤어요, 님들?
나이스.
다 낙사야.
내가 도움이 11이야. 11이라는 건 뭐야?
나한테 왜 조화를 달아줘서.
그치. 방울을 움직인 적이 없단 얘기야. 그냥 좋아, 무조건 그냥 고정으로 그냥 박아놨단 뜻이.
구슬 맛있어요. 이 집 구슬 잘하네.
됐어. 딴 사람이 메르시가 꽂아주니까 그냥 좋아가지고 그냥 어?
내 엉덩이 빵댕이 흔들어줄게.
그래.
오, 뭐 달려온다?
나이스. 아이고, 죽겠다. 아이고, 죽었다. 라마가 너무 살인다. 살려줘. 안되겠다. 유통기한 끝났다 이거. 어? 바꿀라 했는데? 살리네? 어? 됐다. 나이스. 석양 어디야? 석양 3층? 죽었어?
아.
아 맞다. 나 이거 그거지. 창 강화지?
<laughs>
강화창인데 나 <laughs> 이거 저기다.
빙글빙글 돌다가 끝나.
나이스. 쉽잖아.
나이스. 끝났다. 오리사 진짜 잘한대.
감사. 러비지의 게임 채널 구독, 좋아요.
<laughs>
<clears throat> 요것도 저장해야겠는데? 요것도 한 2개 정도 유튜브 각이 생겼어.
와, 뭐야. 세 명을 떨어뜨렸어?
하고 얘도 창으로 꽂아서 떨어뜨려지.
아, 얘도 떨어뜨렸어?
어,
아, 뭐야, 이거. 다 떨어뜨렸네?
그치.
난 자기 화면을 안 보고 있어서 몰랐는데 저렇게 잘하고 있었어?
나 엄청 잘했어, 이번에.